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을 친히 주장하여 주시며 승리의 삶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승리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시편 3편 1절에서부터 3절 말씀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아멘. 오늘도 풍성하신 은혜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거룩과 생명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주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이 시간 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오니 불의와 거짓, 교만과 욕심에 치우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견고한 방패가 되어 주시며 보호자가 되어 주시고 선한 목자가 되어 주셔서 복되고 온전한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불의와 거짓, 교만과 욕심에 치우친 삶을 살지 않도록 늘 진리로 깨우쳐 주시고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며 거룩한 삶을 이루며 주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선한 역사를 이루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22절에서부터 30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3년 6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신 이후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하시고 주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성전과 이 믿음의 공동체인 회당으로부터 회복해 하시는 그런 역사를 위해서 방문을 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예수께서 찾아가신 회당은 그 기원을 살피면 바벨론의 침략으로 성전이 파괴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세웠던 공동체였습니다. 회당의 주요 기능은 말씀 강론과 기도, 또 신앙교육, 이 공동체의 공적 생활관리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 이 두루마리 성경을 두어서 그 말씀을 낭독하게 하였고 율법 선생이나 선지자들이 방문하면 초대하여서 말씀을 강론해 주시도록, 이 풀어서 설명해 주시도록 요청을 하곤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도 회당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심도 바른 뜻을 전하시며 그들의 영적 회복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회당에서 모인 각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주께서 전하시는 이 말씀 앞에서 겸손하거나 또 선포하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다는 것에 기뻐하며 감사하며 앞으로 이루실 새 역사를 기대하는 것이 마땅했지만 그러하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의 성취에 대해서 집중하기보다 그 말씀을 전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신들의 생각과 또한 주어진 현실에 몰두할 뿐이었습니다. 말씀을 강론하기 시작하신 예수는 그동안 알아왔던 목수 요셉의 아들로 이해하며 율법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21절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셨으나 현실적으로 그들이 처한 상황을 볼 때 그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다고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거부하는 태도를 나타낼 뿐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생각해 본다면 회당에 모인 사람들이 품은 생각과 태도에 대해서 충분히 그들이 그러할 수 있겠다 이해도 됩니다. 만약 우리 가운데 익히 아는 분이 이렇게 나타나서 이런 말을 전한다면 여러분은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의심을 품고 거부하는 반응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들이 이해하건 못하건 용납하건 수용하지 않건 참되시고 진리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분명한 뜻이 선포되었을 때에 그것을 온전히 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자기의 생각과 경험과 판단을 앞세워서 거부하고 외면하면 어떤 결과를 맞게 되는가 하는 것입니다. 개인에게는 너무도 어리석고 안타까운 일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이루시는 일에 대해서는 커다란 장애와 손해를 끼치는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러한 반응과 태도를 보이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것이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서 멀어진 이 땅의 현실들, 실제 모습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4장 초반에 예수께서 마주하신 사건들, 이 큰 틀에서 보면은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받으셨고 자라나신 이 나사렛에서 사람들에게 거절과 거부를 당하셨는데 예수께서 당하신 이 시험과 거절은 비진리와 거짓, 불신앙과 교만한 마음에 의한 것들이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결국 그런 비진리와 거짓, 불신앙과 편협하고 교만한 마음이 가득한 세상에 물들고 또한 세상에 속절없이 아무 뜻 없이 뒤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은 로마서 1장 21절 말씀처럼 생각이 허망하여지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온전하게 자신이나 상황을 바라볼 수 없고 참된 자유와 평안을 누리지 못하며 더 나아가 거룩한 일을 꿈꾸거나 이룰 수도 없는 장애를 안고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음을 간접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비진리와 거짓, 불신앙과 편협하고 교만한 마음을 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과 이루실 새 역사를 온전한 마음과 믿음으로 품고 온전한 믿음으로 반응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 주의 그 새 역사 앞에서 믿음의 성도들이 주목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그것을 우리가 찾는다면 먼저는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신 예수께서 사단과 또 죄로 병든 세상이 악한 도전과 거절과 거부로 반응해 올 때 주께서는 이 모든 방해와 도전 앞에서도 조금도 주춤거리시거나 머뭇거리지 않으시고 또 그들의 방식대로 대응하시거나 반응하거나 대항하지 아니하시며 외면하거나 거부하지도 않으시고 그들에게 반드시 전해져야 할 하나님의 진리의 뜻과 참된 사랑을 온전히 전하셨는데, 또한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선포하셨는데, 이 모든 역사가 가능하게 되는 것은 14절과 18절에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고 라는 말씀처럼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으셨기 때문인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전해주시는 것은 성도인 우리는 무엇보다도 주의 영에 사로잡히고 주장된 삶, 성령의 충만을 따라 삶을 이뤄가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바는 오직 성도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을 마음에 품고 사셨고 그 말씀만을 증거하시는 삶을 살았는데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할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도 죄와 허물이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도 인지하지 못하는 순간에 어느 순간 이 세상의 비진리와 거짓, 불신앙과 교만의 생각이 우리 안에 물들고 축적되어 버리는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 순간마다 그것을 깨달을 때마다 그런 거짓들은 털어내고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겸손히 구하며 그 말씀에 주장하시는 바대로 순전한 마음과 믿음으로 반응하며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곧 성령 충만과 진리 충만한 삶은 다음과 같은 은혜를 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의 말씀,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불의한 사단의 공격이나 거짓된 속임수나 불합리하고 무자비한 세상의 도전과 대우 앞에서도 마음과 시선을 빼앗기지 않게 보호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바로 서게 하시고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위해서 살아가며 전진하는 삶, 승리하는 삶을 이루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성도에게 있어서 주의하고 경계해야 하는 것이 있다고 말씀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편견과 교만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편견과 고정관념, 자기 신념, 고집에 사로잡히면 어떤 삶을 살 수밖에 없는가 하면 성전에서 기도하던 바리새인을 생각해 볼 때 교만하고 편견에 휩싸인 바리새인은 애통해하는 세리를 가장 비참한 자리까지 몰아갔습니다. 교만과 편견은 이웃과의 관계를 깨어지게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지만 교만과 편견에 빠진 그 바리새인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자신이 그 자리의 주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상태가 됨을 말하기에 우리는 그 교만과 편견을 가장 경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교만과 편견에 휩싸인 백성들의 보인 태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어둠에 깊이 빠져 있고 구원의 주님과 그의 역사를 볼 수 없었습니다. 가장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서 은혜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도리어 진리를 거부하고 분노하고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 하고 있었는데 그런 교만과 편견은 곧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자가 되는 길에 가장 앞자리에 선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는 교만과 편견보다 예수께서 예로 드셨던 나아만 장군이 마침내 품었던 그 마음과 행동처럼 가난한 마음이 되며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을 품고 오직 성령의 주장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선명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말씀에 입각해서 온전한 삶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교만과 편견, 그릇된 생각이 들고 행동하려고 할 때 더욱 성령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간구해야 하며 또한 날마다 그 진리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묻고 성령의 주장하심을 따라 힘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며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첫 걸음을 걸으시면서 주의 선한 역사를 이뤄가실 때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역사를 이뤄가심처럼 성도인 오늘 우리의 삶도 그런 삶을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과 내 의지, 내 편협한 생각과 판단에 따라 살지 말게 하시고 주께서 그 품으셨던 그 마음 그대로를 품고 살아가는 저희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주 하나님을 향한 겸손과 가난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에 성령의 충만한 임재와 역사하심만을 나타내어 주시옵소서. 혹 우리의 편견과 교만으로 상처받은 이웃들이 있다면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깨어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있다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편견과 오만, 교만을 떨쳐버리고 주께서 허락하셨던 그 믿음 온전히 품고 오늘도 살아가면서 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교회 합심 기도의 제목을 나누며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먼저는 전 세계 영적 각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교만과 영적 방종 속에서 살아가는 모든 나라 백성과 민족이 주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 나라와 민족들이 분쟁과 다툼을 이루고 있는데 하나님, 모든 이 분쟁과 다툼, 전쟁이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우크라이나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전 세계에 불어닥친 자연재해, 경제 불안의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친히 개입하여 주셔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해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런 영적 어둠 속에 있는 세상을 향하여서 주의 복음을 들고 나아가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를 이루는 우리 선교사님들 계시는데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이 있는 곳곳마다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귀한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들 이루어 주시옵소서. 또 기도할 때 2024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새로운 시즌마다 맺을 새로운 열매라는 말씀을 주셨는데 하나님 앞에 깊은 회개를 드리고 진리의 말씀과 참된 사랑의 깊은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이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부흥과 선교의 부흥, 소그룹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배하는 예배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예배하는 자리마다 하나님의 임재와 주권하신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학교로부터 성인 예배에까지 모든 자리에 동일한 은혜의 역사들, 성령 충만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 다스리는 곳. 내가 사는 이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은 하나님 다스리는 곳. 내가 사는 이 삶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니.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로 채워주시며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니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함께 주님의 영광을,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살기 원하네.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임재를 더욱 더. 자, 우리 이 시간에 눈을 감고 두 손을 높이 들고 다 함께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주의 말씀 따라 더욱 더욱 보기 원하네. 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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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 원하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한량없는 주님의 은혜, 부족하고 연약한 날 용납하고 인도하시네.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할 수 있는 믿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모든 상황 모든 문제 믿음으로 늘 감사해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두 손 높이 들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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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찬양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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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찬양해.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해 찬양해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께서 행하신 일들 감사해 찬양해 전능하신 하나님.